약 300m 앞 버스 전용차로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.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<laughs> 인상을 왜 이렇게 쓰나?
아, 차 뒤에 새똥 많네. 빨리 닦아야 돼.
세차 목요일에 했잖아. 헐. 이틀 만에?
왜 전화 안 받는데?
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겠지.
아니, 장사하면 전화를 해야 될 거 아이가. 와, 이 머리 바뀌었노? 잘못하면. 오! 아, 야, 아파트 아니야? 여기.
어? 짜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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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응.
아, 다리 아파. 아, 강아지.
어, 너무 귀여워.
빨리 와야지.
My God. 와.
두 명이요.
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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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야. 뭐 먹을래?
오. 나는 명랑 그거 어디 갔어? 맞네, 근데? 전화 안 받는 줄 알.
프렌치 토스트 이런 건 먹으면 배부르겠지, 지금. 아니, 그 나중에 딴 데 가서 디저트 먹으면 돼.
아, 아, 아. 아까 그 겸둥이 보고 싶다.
그것도.
자기 그릭 요거트 먹어봤어?
음.
어.
이거 요거트야?
일부러 이런 거겠지?
어.
먹어봐. 유튜버다운 맛평가 1위.
맛있는데? 건강한 맛인데? 살 안 찌는 맛이야. 왜?
침샘 아프지 않아. 시큰해서.
맛있는데?
그래? 맛은 치즈 맛 나는데?
많이 찍어 먹어, 이거를.
뭐? 이거?
어.
아, 미미락락. 맛있게 생겼는데?
먹어, 배 부르겠는데.
어. 그리고 신세계 지금 먹을 거 많다고. 신세계에 먹을 거 많다고.
뭐해?
지하에.
나 다이어트 중이라서 많이 먹으면 안 돼.
내가 먹을게. 야, 맛있겠다. 자기 거 나오면 내가 기다려주고 사진 찍어줄게.
감사합니다.
음.
먹을게. 이거 안 먹는 거지?
먹는 거야.
어?
먹는 거야.
이거를?
어.
왜?
그것도 먹는 거니까 같이 있지.
나 안 먹어.
먹어봐. 배부르다. 그거동. 안녕. 깜둥이 안녕.
이건 종이 뭐야?
모르겠어. <laughs> 귀여워. 방해해주지 말자.
아, 예, 예. 예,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.
귀엽다. 으.
자기 어디 모자란 사람 같아.
자기 이거 가방 좀 똑바로 해봐.
뭐?
가방 뒤에. 짧은 거 같은데.
그게 패션 아니야.
올릴 것도 바꿀 수 있어요. 육포라는데?
육포 할 바 이거 하지.
그럼 저거 하나 주세요.
육포 집에 있다. 눈물.
뭐?
어우, 너무 쪽발인데? 미안해. 초점. 아, 나중에 거기 가야 된다.
뭐?
삼각대.
어.
애기 궁둥이가 생겼네. 아, 나 아직까지 그 우리 시그니엘 뒤로 제대로 된 망고케이크를 아직도 못 먹었어.
아,
그래서 망고가 잼만 들어가 있는 걸 이렇게
그 망고잼이야? 대박.
불쌍하지 않니?
어. 야, 내가 그때 케이크 먹으라 했잖아.
안 사줬잖아. 그때 방으로 시켜준다 했으면서 둘 다 까먹었지.
아, 그래, 까먹었긴 까먹었지.
불쌍한 나의 망고잼.
비싸다고 안 먹는다 했어.
얼마였지?
28,000원? 맛있어.
아, 근데 망고 느낌은 아니야. 망고 맛나.
왜 울어?
좀 우물이야.
아, 팔이 안 올라가. 안녕하세요.
비어매트.
갈래? 내려줘.
운동이나 가자 그냥 같이.
산책 갈래?
아니 운동.
산책.
아니 운동.
그 산책이잖아.
아니 헬스장.
지금 장어 튀어나와 안 돼.
뭐라 해야지. 아 진짜 너무 웃긴다. 선물 뭐라.
원래 이게 남자가 들어주는 건데. 이게 내가 두해야지 원래.
아 죽겠소이다. 왜 이리 피곤하지?
내가 가방도 들어주잖아 하루 종일. 이게 뭐야?
나 이게 지금 다 들고 있잖아.
그 휴지잖아. 이거는 대리석이고.
응.
음. 에? 와, 이거 이 이거 자기 우리 이거 못 써.
어? 왜?
<laughs> 이거 못 써 진짜.
왜?
집 무너질 것 같아. 너무 무거워서.
어?
이게 뭐, 이,
와.
와 이거. 음, 음, 음. 이거 우리 보안용 호신용으로 두자. 현관 앞에.
뚝배기 깨기.
어.
아 저기 저 재떨이 있으면 되겠다.
아, 뭔 재떨이.
릴, 공초. 왜?
아, 뭔 소리야.